법적 조치 말한 적 없다 했는데 여당 의원님들께 자료 메시지 보낸 것 중에 삼 페이지의 중간 부분에 보면은 두 명 모두 법적 조치라고 이렇게 나는 지시한 적도 없고 나는 법적 조치 검토한 적도 없다고 하셨는데 여당 의원들께 이 자료 보냈습니다. 이렇게 다 오픈된 이런 거를 어떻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까?
위원, 위원님, 제가 답을 드릴까요?
말씀하십시오. 그리고, 그리고 보도가 진실인지 아닌지 어디가 허위인지 말씀하십시오. 위원장님 시간 많이 주십시오.
예, 아, 예, 지금 답변 시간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예.
위원님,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답변하세요. 예.
고발 관련해서는 저희의 공식 입장도 아니고 공식 설명도 아니고 공식 자료도 아닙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내부적으로 여당 보좌진들과 함께 흐름을 공유하기 위해서 작성이 되었던 것이 어떻게 하다 보니 밖으로 유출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관련해서 법적 조치를 한 바가 없습니다, 위원님. 그리고 보도 관련해서 진실이냐 아니냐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거 관련해서는 제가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을 드려야지 파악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전체적인 맥락을 설명드리려 했는데 위원님께서 제
설명하십시오. 위원장님 시간 주십시오.
예. 예, 잠시만요. 임미애 의원님 질의하실 겁니까? 아, 그러면 조금 기다, 조금 기다리시고, 지금 저, 예, 아니, 강선우 지금 저기 설명을 하시고, 설명 더 필요하면 다른 또 의원님이 또 시간을 주실 건데, 지금, 지금 여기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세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답변.
하고 싶은 말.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존경하는 우리 여당 의원님들께는 저희 집에 줄곧 이모님이 계셨다는 자료를 열람시켜 드렸습니다. 이 관련 자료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해당 자료를 공개적으로 밝히기 어려운 이유는 저희 집에 오시는 이모님과 저희 아이는 굉장히 두터운 신뢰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관련 자료를 제출을 하면 이 불똥이 저희 아이에게 그리고 이모님께 튈 것이 뻔합니다.
이모님이 가장 꾸미는 아이.
그렇게 된다면은 그것은 저희 아이가 감당하기 어려운 결과로 이어질 것이고요. 그리고 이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그렇게 해서 제가 여당 의원님들께 관련 자료는 모두 열람을 시켜드렸습니다. 회의 직전에 열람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 주셨던 그 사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촬영 관련된 물건이라든지 아니면은 사무실에 쓰기 위해서 주문한 물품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택배 상자를 뜯을 때도 있고 뜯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게 해서 가지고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어, 전날 밤에 먹던 것을 아침으로 차에 가면서 먹으려고 가지고 내려갔던 적도 있습니다. 그것을 다 먹지 못하고 차에 남겨놓고 그 채로 내린 것은 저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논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마음의 상처를 입으셨을 분들 관련해서는 모두 다 제 부덕의 소치입니다. 다시 한번 심심한 사과를 드리는 바입니다.
예. 예, 예, 후보자님 됐습니다. 예. 다음, 예. 아니, 아, 아, 잠시만요. 아, 아니, 됐습니다. 됐고요. 후보자님, 뭐, 즉, 어, 다 설명 못했지만 일정 부분은 그 말씀을 해주셨고요. 또 다음 임미애 의원님 지금 그, 어, 예, 예, 삼십 초만 양쪽에.
지금 후보자님께서 저 고운 얼굴로 저 고운 목소리로 지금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아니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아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조금 전에 서범수 의원의 질의에 법적 조치하겠다고 예고한 바 없다고 답하셨는데 거짓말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거 좀 비춰주십시오. 언론에 강선우 의원으로부터 전달이라고 있습니다. 법적 조치 예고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악의적으로 허위사실 공표가 있는 보좌진 두 명으로 파악해서 두 명 모두 법적 조치 예정이라는 거 보이시죠? 강선우 의원으로부터 전달됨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거짓말을 그냥 금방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네, 예.